겨울철 최고 간식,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 중에 하나, 홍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이곳은요, 고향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인데 궁궐입니다. 창덕궁 낙선재입니다. 어, 단청이 없어 마치 민가 같은 그런 느낌의 저 파란 가을 하늘과 이 감나무가 어우러지면서 더더욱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우리 역사 속에서 전해지고 있는 아주 재미있으면서 또 아주 좀 화도 나는 그런 홍시 관련된 이야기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음식이 홍시다. 자, 이 말은 어떻게 <laughs> 나온 걸까요? 글쎄요. 자, 때는 바야흐로 조선시대 이맘때쯤입니다. 야참을 기다리던 왕이 그날 배가 고팠는지 아니면 진짜 갑자기 막 홍시가 그렇게 땡겼는지 막 조바심을 내다가 도저히 못 참고 문틈으로 이렇게 살짝 이제나 저제나 하고 좀 보고 있었답니다. 이제 궁녀가 그 홍시를 들고 막 오는데 급하게 오다가 발을 잘못 디뎌서 이제 넘어진 거죠. 그러니 이 쟁반 위에 있던 이 아주 껍질이 얇은 홍시가 살짝 터졌겠죠. 원래대로 하면 이 궁녀는 수라간에 가서 새 홍시를 갖고 와서 임금께 바쳐야 됩니다. 근데 이날 궁녀가 배짱이 두둑했는지 아니면 한번 바쁘고 몸도 좀 안, 안 좋았는지 홍시를 들어서 이렇게 사방 보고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더니 터진 부분을 혀로 살짝 막 이렇게 핥더랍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성형, 급속 성형을 한 거겠죠. 왕이 보고 있으니 이건 진짜 완전히 기가 막히고 어이상실한 일인데 이 궁녀가 천연덕스럽게 그 홍시를 갖고 와서 바치더랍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궁녀에게 묻습니다. 얘야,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음식이 무엇이더냐? 만약에 궁녀가 뭐 신선한 재료 깨끗이 세척을 하고 정갈하게 차리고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이제 죽여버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근데 궁녀가 대답을 합니다. 전하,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음식은 보시지 아니한 음식입니다. <laughs> 이 말을 들은 왕이 아주 감복을 하면서 엄벌에 처하기는커녕 아주 큰 상을 내렸다고 하던데요. 이 궁녀의 재치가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또 생각해보니까 세상 가장 깨끗하고 위생적인 음식은 내 눈으로 그 과정을 직접 보지 않은 음식일 수도 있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홍시에 관련된 이야기 두 번째, 이건 좀 화도 날 수가 있는데요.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이 벌어집니다. 이때 이제 후금인데요. 조선을 침략했던 후금은 자기네 그 추운 땅에서는 결코 맛볼 수 없는 이 홍시 맛을 보고 아주 반했답니다. 특히 이제 태종이죠. 홍타이지가 홍시 매니아, 아주 덕후가 됐다고 하는데요. 이제 사단은 이때부터 벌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해인 천육백이십팔 년부터 조선에 홍시를 계속 선물로 달라고 보채기 시작합니다.
점입가경 천육백삼십사 년에는 조선에다 홍시 이만 개를 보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요. 천육백삼십오 년에는 이제부터는 해마다 홍시 삼만 개씩을 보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힘이 약한 조선은 이걸 또 다 들어줬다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가 정말 괘씸한 건 그 다음에죠. 천육백삼십육 년 청태종 홍타이지는 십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합니다. 병자호란을 일으킨 건데요. 아니 그 홍시 달라는 대로 줘서 받아먹을 대로는 다 받아먹고 전란을 일으켰으니 진짜 괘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더더욱 무례한 일이 벌어지는데 천육백사십이 년입니다. 청태종 홍타이지의 오른팔 같은 장수가 있죠. 우리에게도 아주 그 익숙한 이름의 용골대인데, 이 용골대가 내 가문에 혼사가 있으니 조선에서 홍시 이천 개를 보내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건 외교적으로 아주 무례한 결례입니다. 그 나라 왕도 아닌 일개 신하가 다른 나라에 이따위 요구를 했으니까요. 근데 그때 힘약한 조선은 이걸 또 들어줬다고 합니다. 이 조선왕조실록, 인조실록에 잘 나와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저 부드러운 식감, 저 달콤한 홍시가 갑자기 좀 씁쓸해지고 뭐 목이 메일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다가오기도 합니다. 여기서 좀 궁금한 거는요, 저 야들야들한 홍시를 몇만 개씩을 어떻게 그 머나먼 청나라까지 보냈을까요? 아, 조심조심 갖고 갔을까요? 아니면 이 홍시는 후숙과일이니까 그냥 따서 단감 상태로 막 갖고 가면 가면서 익어서 홍시가 됐을까요? 아, 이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홍시에 관련된 이야기 세 번째, 우리 조상들은 이런 감나무나 과일나무에서 수확을 할 때 맨 위에 몇 개를 꼭 따지 않고 남겨뒀습니다. 까치밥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 한겨울에 먹을 거 구하기 참 어려울 때 이 날아다니는 날짐승 조류들이 좀 배를 채우라 하는 걸로 몇 개를 남겨뒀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약자에 대한 배려, 그리고 또 한낱 미물이지만 이 동물들에 대한 배려, 그 사랑, 그리고 또 자연과 함께하는 공존, 공생의 정신이 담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하필 저 과일, 특히 감, 요 이름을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을 알려준다는 길조, 까치의 그 명칭을 따서 까치밥이라고 불러서 더욱더 친숙하고 정겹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이 자연 생태계 먹이사슬에서 까치는 아주 난폭한 흉조, 해조라고 합니다. 의외로 우리에게는 흉조로 알려져 있는 까마귀가 아주 온순하고 이 농작물에 해도 안 주는 길조, 익조라고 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 이름을 까마귀밥 <laughs> 이렇게 붙이면 안 되겠죠. 이름 뜻이 완전히 바뀌어요. 까마귀밥이 됐다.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네, 까치밥까지 이렇게 홍시와 관련된 우리 역사 속에 담겨있는 재미있는 이야기 세 가지였습니다. 예.
어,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꼭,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